연예인과 매니저, 이 둘의 사이는 마치 그림자와 본체처럼 떨어질래야 떨어질 수 없는 관계입니다. 공식 일정은 물론이고 사적인 일상까지 깊숙이 관여하는 매니저는 연예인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로 불리죠. 하지만 그 관계가 언제나 아름답기만 한 건 아닙니다. 어떤 연예인은 자신의 범죄를 매니저에게 뒤집어 씌우는 뻔뻔함을 보이기도 하고, 반대로 매니저가 저 사람이 날 때리고 돈까지 속였다며 폭로전을 벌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게 서로를 향한 폭로와 변명이 오가는 진흙탕 싸움으로 끝나버리기도 하죠. 자, 여러분이 좋아요를 누르는 그 순간에도 함께 고생하며 가족처럼 지내던 매니저와 끈끈한 우정을 자랑한 연예인 TOP 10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12 매니저에게 책임 떠넘기기의 교과서, 그 시작은 바로 이정재입니다. 모든 일에는 최초의 개척자가 있죠. 누군가 그 문을 열어야 뒤따르는 자들이 생깁니다. 그리고 매니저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이 파렴치한 기술에도 역시나 선구자가 존재했습니다. 그 이름 이정재. 드라마 모래시계로 전국민의 사랑을 받고 영화 젊은 남자와 태양은 없다로 톱스타 반열에 오른 그는 1999년 영광의 정점에서 아주 전형적인 추락을 선보였습니다. 만취 상태로 운전대를 잡고 다른 차량을 그대로 들이받은 것이죠. 사고 직후 그는 술은 마셨지만 운전은 내가 안 했다는 황당한 변명으로 경찰과 실랑이를 벌였다고 합니다. 그 장면은 마치 인간 자율주행차의 탄생을 목격하는 듯한 상상력의 끝판왕이었죠. 술 기운이 조금 가시자 그는 현실로 돌아와 자율주행 대신 매니저 주행을 택했습니다. 즉, 운전은 매니저가 했다는 더 현실적인 핑계를 꺼내든 것입니다. 하지만 세상 일에는 늘 구멍이 있죠. 그 매니저, 사고 현장에 없었습니다. 사건 당시 조수석에는 매니저가 아닌 절친 정우성이 타고 있었고, 설령 덮어 씌우기를 시도했더라도 워낙 유명한 정우성에게 그런 짓을 하기엔 무리였겠죠. 그래서 그는 차라리 없는 사람에게 죄를 떠넘기려 한 겁니다. 결국 경찰 조사에서 매니저는 사고 당시 전혀 다른 장소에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졌고, 이정재는 더 이상 발뺌할 여지가 없었습니다. 본인 잘못을 인정하고 처벌을 받게 되었죠. 한편 그날 조수석에 있던 정우성은 음주운전 방조죄가 없던 시기라 무사히 넘어갔고, 억울하게 희생양 후보 1순위가 되었던 매니저는 경찰서에서 완벽한 알리바이를 증명한 뒤 그날로 이정재의 매니저 일을 깔끔하게 그만뒀다고 합니다. 9위 매니저에게 협박당했는데 이미지가 더 좋아진 역설의 주인공 한효주입니다. 드라마 동의, 영화 뷰티 인사이드, 감시자들로 연기력과 흥행성을 모두 입증하며 탄탄한 커리어를 쌓은 한효주. 하지만 그 길이 늘 순탄했던 것은 아니죠. 김남주와의 여배우 신경전 사건, 남동생이 연루된 군 폭행 사건 등으로 여론의 뭇매를 맞은 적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매니저에게 사생활 사진으로 협박당했던 사건은 그녀의 이미지를 오히려 세탁해준 기묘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수년간 그녀의 곁을 지켜온 매니저 이모씨 일당은 계약 만료 후 한효주가 다른 소속사로 떠나고 자신들이 남은 회사가 문을 닫자 경제난을 이유로 돌연 협박을 시도했습니다. 그 수법은 꽤나 고전적이었죠. 사생활 사진 한 장당 2천만 원, 총 4억 원을 주지 않으면 폭로하겠다. 대상은 한효주 본인이 아닌 그녀의 아버지였습니다. 이쯤 되면 한국 연예계의 매니저 마이너스 연예인 관계가 얼마나 왜곡된 구조인지 새삼 느껴지죠. 함께 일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협박범이 되는 현실 말입니다. 한편 이전에 아이비 사생활 사진 유출 사건을 지켜봤던 한효주의 아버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딸에게 직접 물었다고 합니다. 혹시 문제가 될 만한 사진이 있니? 하지만 한효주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아빠, 그런 건 없어요. 그 말을 믿은 아버지는 즉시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의 조언에 따라 시간을 벌기 위해 협박범에게 1천만 원을 먼저 송금했습니다. 그 덕분에 수사 개시 단 3일 만에 범인 일당이 모두 검거됩니다. 그리고 압수된 문제의 사진들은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그냥 평범한 일상 사진들 뿐이었습니다. 결국 일부 사람들이 기대하던 스캔들은 존재하지 않았고 오히려 한효주는 끝까지 흔들리지 않은 이미지로 재조명받게 되었죠. 결국 이번 사건은 협박범은 망했고 한효주는 이미지 세탁까지 완성한 희대의 아이러니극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8위 매니저 뒤집어 씌우기의 완성형, 진화를 이뤄낸 남자 권상우입니다. 매니저에게 죄를 떠넘기는 길을 처음 개척한 이가 이정재라면 그 기술을 정교하게 업그레이드해 완성시킨 인물은 바로 권상우였습니다. 매니저 책임론의 진정한 마스터 클래스라 불러도 손색이 없죠. 2010년 새벽 불법 좌회전을 하던 그는 순찰 중이던 경찰의 정지 명령을 무시하고 그대로 질주했습니다. 그 결과 길가에 세워진 차량을 들이받은 뒤 후진으로 추격 중이던 경찰차까지 들이받으며 약 300m를 더 도주했죠. 이쯤 되면 단순한 교통사고가 아니라 액션 영화의 car chasing 장면이라 해도 믿을 정도입니다. 결국 근처 주차장 나무에 차량이 처박히면서 더 이상 도망칠 수 없게 되자 권상우는 차에서 내려 그 자리에서 증발해버립니다. 경찰 입장에서는 생방송 도주극을 본 셈이었죠. 이후 차량 조회 결과 주인공은 너무나도 명확했습니다. 차량 소유자는 권상우. 경찰은 곧바로 연락을 시도했지만 그는 수시간 동안 연락 두절. 대신 차량 안에서 발견된 명함을 통해 그의 매니저에게 연락이 닿았습니다.
그런데 이 매니저 뜻밖의 말을 꺼냅니다. 사고 차량은 제 겁니다. 교통사고도 제가 냈어요. 네, 또 한 번의 매니저 희생서사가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경찰의 집요한 추궁 끝에 이 의리 있는 고백은 거짓으로 드러납니다. 실상은 권상우가 자신 대신 자수하라며 매니저를 앞세웠던 것. 결국 진실이 밝혀지고 경찰은 권상우에게 출석을 요구했지만 그는 지방 시사회 참석 중이라 바쁘다며 무려 이틀 뒤에야 경찰서에 나타납니다. 48시간이 지난 뒤 측정된 음주 측정 결과는 당연히 0% 클린. 권상우는 경찰의 사이렌 소리에 놀라서 도망쳤을 뿐이라고 진술하며 음주운전 혐의는 벗고 단순 도주 및 사고 혐의로만 입건됩니다. 이쯤 되면 도망의 기술, 시간 끌기의 미학을 완벽히 터득한 수준이죠. 그리고 며칠 후 자신의 누명을 대신 써주지 못한 매니저에게는 작별의 선물을 건넸다고 합니다. 그 선물이 뭔지는 굳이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해고 통보. 7위 매니저에게 사생활 영상으로 협박당한 배우 이태란입니다. SBS 톱탤런트 대상을 수상하며 화려하게 연예계에 발을 들인 이태란. 하지만 그녀의 인생은 스포트라이트보다 훨씬 더 어두운 곳에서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데뷔 직후 그녀의 삶에 들어온 한 남자, 이름하여 안태건. 그는 기존 소속사와 매니저를 사실상 밀어내며 스스로 새 매니저 자리를 꿰찼습니다. 문제는 이 남자가 단순한 매니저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녀에게 접근한 그는 점점 연인 관계로 발전했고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이태란의 신뢰를 송두리째 빼앗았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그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연예인 지망생들에게는 파렴치한 행동을 일삼고 이태란의 통장을 관리한다며 약 3억 원을 빼돌린 것도 모자라 그녀 명의로 차량을 계약해 현금화하는 등 인간 ATM을 능가하는 수준의 기행을 보여줬습니다. 결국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이태란은 결별을 선언했지만 그때부터 진짜 악몽이 시작됐습니다. 그는 두 사람의 교제 당시 몰래 찍어둔 사적인 영상을 들고 협박에 나선 것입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공포에 굴복했겠지만 이태란은 배우로서의 이미지 추락을 감수하고도 경찰에 정식으로 신고했습니다. 그리고 수사가 시작되자 안태건의 정체는 더욱 충격적이었죠. 그의 본명은 안태건이 아니라 안통일, 결혼 경력까지 있었으며 전처의 아버지에게 3억 원을 빌려놓고 잠적해 이미 수배 중이던 인물이었습니다. 말하자면 사기와 위선으로 포장된 인간 종합 세트였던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재판부는 이 범죄자에게 고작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 사회봉사 160시간이라는 솜방망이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쯤 되면 대중들은 궁금해질 수밖에 없죠. 이런 판결을 내린 판사는 도대체 누굴까? 6위 1대1이냐 2대1이냐의 진실 공방, 매니저와 법정에서 맞붙은 이수근입니다. 2003년 KBS 공채 개그맨으로 데뷔하며 국민 웃음 담당을 자처했던 이수근. 그러나 불과 2년 만에 웃음을 잃게 만드는 충격적인 스캔들의 한가운데에 서게 됩니다. 사건의 시작은 단순했습니다. 성인 오락실에서 20대 여성 신모 씨를 만난 이수근은 근처 호프집에서 술자리를 가진 뒤 그녀의 오피스텔에서 2차 술을 이어갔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여성은 이수근과 그의 매니저 지모 씨를 경찰에 성범죄 혐의로 신고했습니다. 이후 경찰의 긴급 체포로 법정 공방이 시작되었지만 문제는 세 사람의 진술이 전혀 일치하지 않았다는 점이었습니다. 여성 신모 씨는 두 남자가 나갔다가 휴대폰을 두고 왔다며 다시 들어오더니 갑자기 나를 덮쳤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맞서 이수근은 나는 합의하에 관계를 맺고 먼저 나왔지만 매니저가 휴대폰을 두고 왔다며 혼자 다시 들어가 범행을 저질렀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매니저는 또 다른 버전을 내놨죠. 이수근이 먼저 관계를 맺는 동안 나는 소파에서 기다렸고 내 차례가 되어 순서대로 관계를 가졌을 뿐이라고요. 결국 법정에서는 합의냐, 강제냐, 1대1이냐, 2대1이냐를 두고 진흙탕 싸움이 벌어졌습니다. 그 결과 재판부는 이수근의 행위는 합의된 관계로 판단해 그를 풀어줬고 매니저는 강제 행위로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의 판결을 받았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늘 붙어다니며 매니저는 가족이다라고 말하던 두 사람은 이 사건을 계기로 완전히 갈라섰습니다. 그토록 끈끈했던 관계도 법정 한 번이면 남보다 더 먼 타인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죠. 결국 이수근은 방송에 복귀해 다시 웃음을 팔았지만 그 웃음 뒤에 감춰진 1대1 vs 2대1의 추문은 지금까지도 연예계의 대표적인 블랙 코미디로 회자되고 있습니다. 5위 연기력은 탁월하지만 상식은 결여된 배우 신은경입니다. 1988년 배우로 데뷔한 신은경은 탁월한 연기력으로 수많은 드라마에서 존재감을 드러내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연예 인생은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늘 사건 사고의 그림자가 따라다녔죠. 1996년 무면허 음주 뺑소니로 연예계에 첫 흑역사를 새긴 뒤 결혼과 이혼, 아들의 병환 등으로 파란만장한 삶을 이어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복귀 때마다 눈부신 연기로 역시 배우 신은경이라는 찬사를 받으며 버텨왔습니다. 하지만 2015년 연기력보다 인성을 더 부각시킨 사건이 세상에 드러났습니다. 2010년 신은경은 서울의 한 백화점에서 약 1억 1,100만 원 상당의 옷을 외상으로 구매했습니다.
그녀는 결제를 미루고 옷을 가져갔고 백화점 직원은 신은경의 말을 믿으며 확인서와 공증까지 받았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이후 일부 의상만 회수되었고 2년이 지난 2012년에야 소속사에서 4천만 원을 지급했지만 여전히 3,500만 원이 미지급 상태였죠. 결국 남은 돈은 백화점 직원이 본인 대출로 메꿔야 했고 그 과정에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연예인의 신뢰 한마디에 인생이 무너진 셈입니다. 이 사건이 다시 주목받은 건 2015년. 신은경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해명했습니다. 드라마 협찬용 의상을 받았는데 작품이 무산돼 직원이 곤란해졌다. 하지만 잘 해결됐고 오히려 나를 응원해줬다. 그러나 직원의 증언은 전혀 달랐습니다. 아픈 아들 이야기에 눈물을 흘리길래 위로는 했지만 빚을 탕감해준 적은 없다. 그게 말이 되냐? 그녀의 말이 배우의 연기였다는 사실을 이보다 더 명확히 보여주는 장면이 있을까요? 게다가 이런 논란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포털 지식인 게시판에는 배우 신은경이 로드샵에서 250만 원어치 옷을 외상으로 가져가고 입금 약속 후 잠적했다는 글까지 올라왔습니다. 시기 또한 공교롭게도 백화점 외상 사건과 같은 2010년 3월이었습니다. 연예인으로서 얼굴을 담보로 신뢰를 얻었다면 최소한의 책임감은 보여야 하는 게 상식 아닐까요? 하지만 신은경은 그 상식을 연기처럼 흉내만 냈습니다. 그럼에도 그녀는 여전히 드라마에 출연하며 활동 중입니다. 연기력은 여전할지 몰라도 이제는 연기를 잘한다보다 변명을 잘한다는 평가가 더 어울리지 않을까요? 연기력보다 시급한 건 상식력입니다. 4위 아이돌 이미지가 무너진 선우, 그리고 그를 삼킨 스캔들의 덫. 한창 떠오르던 K-팝 아이돌 선우. 하지만 지금 그 이름은 음악보다 논란의 중심에서 더 자주 들립니다. 데뷔 초반 음악보다 더 큰 이슈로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된 이유는 다름 아닌 연예계의 비공식 디스패치, 폭로의 여왕 한서희였습니다. 그녀의 SNS 한 줄은 웬만한 뉴스보다 무겁게 떨어지죠. 그날의 타깃은 몬스타엑스의 리더 선우였습니다. 정상급 아이돌 그룹의 중심에서 활동하던 그에게 유부녀 불륜설이라는 자극적인 꼬리표가 붙게 된 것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선우가 한 제보자의 아내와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는 폭로. 그 메시지는 한서희의 손을 거쳐 대중 앞에 공개되었고 순식간에 그의 사생활은 해부대 위에 올려졌습니다. 사실 아이돌도 사람입니다. 연애를 한다고 돌을 던질 순 없죠. 하지만 문제는 그 상대가 기혼자, 그것도 스스로 유부녀임을 숨긴 채 만남을 이어온 여성이었다는 점입니다. 뒤늦게 이 사실을 알게 된 선우는 몰랐다고 억울함을 호소했지만 이미 온라인은 도덕재판의 장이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진실은 밝혀졌습니다. 그 여성 역시 남편이 있다는 사실을 숨겼다고 인정하며 사건은 불륜에서 오해로 정리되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한 번 도덕적 낙인이 찍힌 아이돌에게 대중의 냉소는 쉽사리 걷히지 않죠. 사건 이후 몬스타엑스 팬들은 성명을 내며 기자회견을 요구했지만 선우와 소속사는 끝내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 침묵은 일부 팬들 사이에서 역시 피해자라는 동정 여론으로 바뀌었고 팬덤은 오히려 방패막이처럼 그를 감싸고 있습니다. 이번 일로 선우는 배우도 가수도 아닌 사생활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아이돌의 세계에서 사생활은 죄가 되고 진실은 클릭수에 밀려 사라집니다. 이 사건이 그에게 상처로 남을지 혹은 또 다른 홍보가 될지는 앞으로의 행보가 말해줄 일입니다. 3위는 바로 윤은혜입니다. 1999년 걸그룹 베이비복스의 막내로 데뷔했던 윤은혜. 귀엽고 청순한 외모 덕분에 팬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으며 팀의 마스코트로 활약했습니다. 하지만 팀이 해체되자 다른 아이돌 출신 연예인들처럼 자연스럽게 연기 전향 루트에 탑승했습니다. 그리고 2006년 드라마 궁, 이어서 커피프린스 1호점. 그녀는 아이돌 출신도 연기 잘할 수 있다는 희망의 아이콘으로 자리 잡으며 톱스타 반열에 올랐죠. 그러나 톱스타라는 타이틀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2013년 드라마 미래의 선택 이후 TV에서 자취를 감추더니 2년 뒤인 2015년 돌연 중국으로 건너가 패션 프로그램 여신의 패션에 등장했습니다. 이 프로그램은 매회 주제를 정해 참가자들이 직접 옷을 제작하고 그 결과물을 경매에 붙이는 형식이었는데요. 윤은혜는 무려 3차례나 우승을 차지하며 패션 천재로 떠올랐습니다. 그녀가 디자인했다는 의상들은 매번 수십억 원대로 낙찰되며 화제를 모았죠. 문제는 네 번째 우승작이었던 흰색 코트에서 터졌습니다. 윤은혜가 직접 디자인했다고 밝힌 그 코트는 49억 원에 낙찰되며 화제를 모았지만 곧 한국의 한 디자이너가 SNS를 통해 이건 내 작품의 표절이다라며 폭로 글을 올린 겁니다. 디자이너 윤춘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얼마 전 옷을 가져갔던 스타일리스트와 배우가 그걸 그대로 만들어서 방송에 내다니 정말 어이가 없다. 그의 글은 순식간에 퍼졌고 기사로 확산되며 여론은 순식간에 윤은혜를 향한 비난으로 뒤덮였습니다. 이에 윤은혜 측은 사과 대신 노이즈 마케팅하지 말라는 취지의 입장문을 내놓았습니다. 사과는커녕 마치 내가 피해자라는 듯한 태도였죠. 하지만 냉정히 비교해보면 그 코트의 전체적인 실루엣, 디테일, 소재 배합까지도 아르케의 기존 컬렉션과 거의 구별이 힘들 정도였습니다. 물론 그녀는 협찬받은 적도 없고 여러 브랜드를 연구하며 영감을 얻었을 뿐이라며 끝까지 표절을 부인했습니다.
결국 법적 결론도 명확한 진상도 나오지 않은 채 사건은 흐지부지 묻혔습니다. 대중은 잊었고 그녀는 3년 뒤 국내 드라마로 복귀하며 마침내 공식 석상에서 이렇게 사과했죠. 그때 사과가 부족했습니다. 실망을 드려 죄송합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묻습니다. 정말 단순한 영감의 일치였을까? 아니면 손쉽게 결과물을 얻고 싶었던 스타의 오만이었을까? 정답은 그녀만이 알고 있겠지만 분명한 건 그 코트 한 벌이 윤은혜의 커리어를 영원히 바꿔놓았다는 사실입니다. 2위는 최정원입니다. 가수이자 배우 최정원, 이름만 들으면 여전히 반듯한 남자의 이미지가 떠오르지만 그의 실제 행보는 로맨틱한 남자보다는 사랑의 곡예사에 더 가깝습니다. 한때 남성 듀오 UNYOUIN 출신으로 노래, 예능, 라디오 DJ, 뮤지컬, 드라마까지 두루 섭렵하며 멀티 엔터테이너로 주목받았던 그는 어느새 멀티 연애 스캔들의 주인공으로 떠올랐습니다. 아이돌 출신 배우들의 불륜이 연달아 폭로되던 시기, 그 또한 한 연예부 기자 출신 유튜버의 영상에서 실명 불륜 의혹 2탄의 주인공으로 지목되며 논란의 중심에 서게 됩니다. 보도에 따르면 2022년 5월경 이미 결혼한 전 여자친구와의 부적절한 관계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그 여성은 남편과의 이혼 소송에 돌입했고 최정원은 상간남 소송까지 당하게 되었죠. 이 여성은 과거 최정원과 연인 관계였다가 결별 후 다른 남성과 결혼해 남편 아이와 함께 평범하지만 단란한 가정을 꾸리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그녀의 카카오톡 프로필에는 남편과 아들의 사진이 걸려 있었다고 하니 그야말로 행복한 가족의 표본이었죠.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최정원은 오랜 추억이 떠올랐다며 그녀에게 연락을 시도했고 한강에서 와인을 마신 뒤 그의 집으로 향한 그날 밤 불륜의 문이 열렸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매일같이 전화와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연애 중인 듯 죄책감 없는 듯한 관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결국 남편은 아내의 이상한 행동을 눈치챘고 증거를 확보한 뒤 그녀로부터 불륜 사실을 인정하는 각서를 받아냈습니다. 그 순간 평화롭던 가정은 산산이 무너졌고 최정원은 법적으로도 사회적으로도 상간남이라는 오명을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억울함을 호소하며 사랑했을 뿐이라고 항변하던 그의 말은 곧 또 다른 유부녀, 일명 장충동 누나의 존재로 산산조각이 납니다. 게다가 그는 동시에 여러 여성과 연락을 주고받으며 데이트 일정을 두세 시간 단위로 시간표처럼 쪼개 운영했다고 하니 일정 관리 능력 하나만큼은 확실히 프로였습니다.
그의 카카오톡엔 여성들에게 보낸 고가의 명품 링크가 수두룩했고 실제 구매까지 유도한 정황까지 드러나며 그의 연애 스타일은 로맨틱이 아닌 경제적 효율 기반의 투자형 사랑으로 밝혀졌죠. 결국 대중은 묻습니다. 이쯤 되면 매니저가 아니라 비서가 필요했던 게 아닐까? 사랑에도 스케줄러가 필요했던 남자 최정원이 2위를 차지했습니다. 1위는 바로 이정진입니다. 1997년 대학생이던 이정진은 스타일이 괜찮다는 말 한마디에 패션 모델로 데뷔하며 연예계 문을 두드렸습니다. 이후 연극영화과에 진학해 본격적으로 연기를 배우며 1999년부터 시트콤과 드라마를 오가며 얼굴을 알리기 시작했죠. 2002년 영화 해적, 디스코 왕 되다에서 주연으로 발탁되며 주목받았지만 아직 신인 티가 완전히 벗겨지진 않은 시점이었습니다. 대중에게 그를 제대로 각인시킨 작품, 말죽거리 잔혹사 이전의 일이었습니다. 이듬해 2003년 그는 드라마 다모의 출연 제안을 받게 됩니다. 당시만 해도 이 작품은 대장금이 방영되기 전에 짧은 편성작으로 큰 기대를 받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여기서 시작됩니다. 연출을 맡은 이재규 PD가 같은 소속사 배우인 이정진과 이나영에게 각각 황보윤, 채옥 역을 제안했는데 이정진은 출연을 확정짓자마자 상대 배우에 대한 조건을 내걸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신인 티를 벗고 톱스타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싶다. 한마디로 상대역 배우가 자신보다 인지도가 낮으면 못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채옥 역에는 하지원이 어렵게 캐스팅됐고 문제는 장성백 역이었죠. 첫 번째 후보였던 김민준은 이정진의 눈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 배우면 난 못한다. 이 말 한마디에 감독은 난감해졌습니다. 결국 PD는 고심 끝에 김민준을 내리고 황보윤 역에는 이정진을, 장성백에는 다른 배우를 붙이기로 합니다. 그런데 새로 들어온 배우가 이서진. 하지만 이정진은 이마저도 개인적으로 사이가 좋지 않다는 이유로 또 거부했습니다. 그의 요구는 점점 더 도를 넘었고 연습에는 불참하면서 상대 캐스팅 문제에만 집착했습니다. 결국 이재규 PD가 직접 만나 설득을 시도했지만 돌아온 대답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지금까지 생각이 변함없습니다. 좋은 배우와 일하고 싶을 뿐이에요. 그 사람이 적합하지 않다면 그 사람을 쳐낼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은 강자가 약자를 이기는 곳 아닙니까? 이 발언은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도 전설적인 오만의 교과서로 회자됩니다. 결국 이재규 PD는 인내심의 한계를 느끼고 이정진을 하차시키는 결단을 내립니다. 그 자리에 황보윤 역에는 이서진, 장성백 역에는 김민준이 다시 캐스팅되었고 아이러니하게도 다모는 대성공, 신드롬급 인기를 얻으며 이서진과 하지원을 스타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반면 이정진은 MBC로부터 출연 정지 처분을 받았고 이후 5년 가까이 MBC 작품에서 그의 얼굴을 볼 수 없었습니다. 다른 방송사에서 드라마를 이어갔지만 한때 주연 자리를 스스로 걷어찬 배우에게 세상은 그렇게 두 번째 기회를 쉽게 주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는 점점 대중의 기억 속에서 사라졌고 톱스타가 될 수 있었던 남자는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남자로 남았습니다. 세상은 강자가 약자를 이긴다 했던가요? 아니요. 겸손을 잃은 자가 스스로를 이긴 것뿐입니다.